플라잉 스타트 제십사 경주가 시작이 되겠습니다. 플라잉 스타트 제십사 경주입니다. 일 번 전동욱, 이 번 홍기철, 삼 번 사재준, 사 번 이주영, 오 번 최강성, 육 번의 반혜진 선수가 출전하는 오늘의 열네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십사 경주입니다. 소개 항주 타임으로는 일 번의 전동욱 선수, 일 번의 전동욱 선수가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 있습니다. 일 번의 전동욱 선수는 오늘 앞선 육 경주에서 삼 차, 이 번 홍기철, 이 번의 홍기철 선수 오늘 앞선 이 경주 역시 삼 착을 기록했습니다. 오늘 앞선 경주를 펼친 두 선수 모두 삼 착 입상 기록이 있는 상황. 그리고 또 기록면에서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. 일 번의 전동욱, 이 번의 홍기철, 사 번 이주영, 오 번의 최강성 선수까지 이 네 명의 선수가 이십 퍼센트대 승률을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삼 연대율에서는 사 번의 이주영 선수와 오 번의 최강성 선수 이 두 선수가 칠십 퍼센트대 삼 연대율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. 하지만 모터 부분을 살펴봤을 때는 육 번의 반혜진, 육 번의 반혜진 선수의 모터가 가장 좋습니다. 칠 점대, 칠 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. 오늘의 열네 번째 경주입니다. 전동욱, 홍기철, 사재준, 이주영, 최강성, 반혜진 선수가 펼치겠습니다. 초반 스타트, 초반 스타트는 이 번 홍기철, 사 번 이주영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문제없는 스타트를 보인 여섯 명의 선수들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, 일 턴 마크 지납니다. 삼 번의 사재준이 나갑니다. 삼 번의 사재준 선수가 현재 선두, 뒤쪽에 사 번과 오 번의 충돌, 바깥쪽 일 번 그리고 육 번과 이 번이 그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. 이제 이 턴 마크를 지나고 있는 여섯 명의 선수들, 이 턴 마크 지나면서 삼 번의 사재준 선수 뒤쪽으로 올라가는 선수 어떤 선수일지, 삼 번 뒤쪽으로 올라온 선수 사 번, 사 번의 이주영 그리고 오 번 최강성 선수입니다. 삼 번, 사 번, 오 번, 일 번, 이 번, 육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. 삼 번 사재준, 삼 번의 사재준 선수가 가장 먼저 일 턴 통과, 삼 번, 사 번, 오 번 대열의 변함없이 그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삼 번 뒤쪽에 사 번의 이주영 선수가 부지런히 쫓아가지만 아직은 격차가 약간 나 있는 상황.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지납니다. 마지막 턴마크 삼 번, 사 번 그리고 뒤쪽으로 오 번 지날 때 역전이 나오느냐. 삼 번의 사재준 선수는 결승선을 통과, 이어서 사 번 그리고 뒤쪽에 이 번 홍기철, 일 번, 오 번, 육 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한 제십사 경주였습니다.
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